경기가 취소되었습니다. <laughs> 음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오늘은 다행히 오는 길에 날씨 이슈가 없었고요. 음, 오늘은 무사히 시구를 잘 할 수 있기를 바라며 땅볼만 던지지 말자, 규리야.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케이티 위즈 화이팅! 오늘 케이티 위즈 시구하러 도착했습니다. 사실 저는 유명한 날씨 요괴인데 수원에 지금 비가 그쳤고요. 음, 관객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신 것 같아요. 그럼 시구하러 가볼게요. 혼자가 많이 찌그러졌어요.
아, 괜찮, 괜찮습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리고 저희 네, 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 비어있는 데다가 쓰면 되죠?
거긴 진짜 비싼 곳이죠.
빵. 오케이. 거기서 제가 처음에 알려줄 때 이 역삼각형만 만들어도 들고 내렸다가 멀리. 아무 생각하지 말고 다리 뗐다가 다리 높게 들고 멀리 나가서 드롭. 오케이.
감사합니다. 심장이 제 인생에서 가장 빠르게 뛰고 있어요. <laughs> 아, 쫄지 마, 쫄지 마, 쫄지 마. 쫄았는데 어떡해요. 경기가 취소되었습니다. 진짜 거짓말처럼 연습도 다 하고 경기장 들어가서 이제 스탠바이를 하고 그물만 넘으면 되는데 거짓말처럼 비가 쏟아져서 스탠바이를 받고 기다리던 중에 경기가 취소되었습니다. <laughs> 음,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카니발 탑승한 지 오 분째 됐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무사히 공을 던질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! 케이티 위즈 파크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다행히 오는 길에 날씨 이슈가 없었고요. 음, 오늘은 무사히 시구를 잘 할 수 있기를 바라며 이따가 시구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땅볼만 던지지 말자, 규리야. 지난번에 왔을 때는 엄청 떨렸었거든요. 긴장도 엄청 많이 했었는데 뭔가 한 번 와본 자리라 그런지 이번에는 실수 없이 잘 던질 수 있길 바라면서, 아 그리고 야구 직관하는 게 거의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고 오늘 같이 와주신 모든 분들과 함께 공 잘 던지고 잘 먹고 잘 보고 열심히 응원하다가 돌아가겠습니다. 화이팅!
그다음에 고개 한번 끄덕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 짚고 나왔을 거 아니에요? 그 다음에 이제 한 준비하는 거죠. Slow quick nice 오케이. 자, 포수 머리만 보시고 머리 끝까지 nice. 다시 last 하나 준비 세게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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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즐겁고 안전한 경기 관람.
오.
오, 오, 스트라이크.
아, 투구폼도 전통 오버스로였어요.
<laughs> 예. 오, 클래식 오버핸드 와인드업 자세를 보여줬습니다.
아.
시구 잘 끝내고 왔습니다. ktwiz 화이팅! 머리띠를 빌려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
보양만두랑 그렇게 기다렸던 쫄면을 먹고 있습니다.
음.
저 이게 돼요? 이게 됩니다! 아, 대박이다 진짜.
제 인생 첫 시구 사실 우천 취소돼서 너무 아쉬웠는데 오늘 날씨도 잘 도와줬고요. 그리고 첫 야구 직관인데 너무너무 재밌게 봤고 마지막에 승리까지 줘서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kt wiz 화이팅!